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신자 소개에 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 사도가 로마 교회에 편지를 보내면서 수신자에 대한 언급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 절 육 절입니다. 자, 오 절 육 절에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너희도 그들 중에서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예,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바울 사도는 너희가 누구인가를 명확하게 일러줍니다. 너희가 누군지를 아는 것은 곧 내가 누구인지를 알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누구인가, 이것을 먼저 배운 바울은 너희도 누구인지를 밝혀주고 있습니다. 너희는 누구다? 예수 그리스도의 것, 예수 그리스도의 소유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양, 예수님의 백성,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그의 제자, 이런 겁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 이렇게 또 평강을 기원하면서 이와 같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사랑을 받은 자들, 이러한 사람들이 곧 예수 그리스도의 소유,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라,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하나님 편에서 볼 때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지 못하고, 예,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뜻입니다. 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 중에서도 양의 무리가 있는가 하면 거기에 또한 염소의 무리가 있다. 곡식이 있는가 하면 거기에는 또한 가라지가 있다. 함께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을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염소는 양처럼 살아갑니다. 어떤 양은 염소처럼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양인지 염소인지 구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 소유를 명확하게 아시는 하나님은 무엇이 가라지며 무엇이 곡식이고 무엇이 양이며 무엇이 염소인지를 명확하게 알아차린다 하는 것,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눈은 누구도 속일 수가 없고 아무도 그 앞에 거짓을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았다고 할 때에 이게 결코 쉬운 말이 아닙니다. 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가 계신다는 뜻입니다. 또 부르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고 성령 하나님이 계신다는 뜻입니다. 삼위 하나님께서 이 부르심의 주체가 되시고 부르심을 백성들에게, 당신 백성들에게 나타내 주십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부르셨다 하실 때에는 항상 그 부르시기 이전에 하나님의 마음은 사랑으로 가득 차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은 인애와 공의와 의로 충만하신 겁니다. 그 가운데서 부르시는 것이죠. 부르실 때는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오셔야 합니다. 성경은 언제나 찾아오시는 하나님으로 묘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찾아오십니다. 찾아오셔서 누구를 부르느냐? 너희를 부르십니다. 인간을 부르십니다. 부르심을 받아야만 할 인간이라고 할 때에 이 인간은 어떤 상태에 있습니까? 바로 사탄의 권세 아래 있습니다. 사탄의 권세 아래서 육신에 속해서 죄에 팔려서 사망의 몸으로 있는 겁니다. 사망 가운데 있는 자들을 부르러 하나님께서는 오십니다. 그 부르실 때에 주의 종들을 사용하실 수도 있고 부모를 사용하실 수도 있고 여러 사람들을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부르시게 되는 겁니다. 누구를 부르신다고요? 바로 사탄의 권세 아래 있는 사람. 사탄의 권세 아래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상태입니까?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씀을 보면 만물보다 거짓되다고 그랬습니다. 만물보다 거짓되어서 부패했다고 말씀하십니다. 부패했다라고 하는 것은 망했다는 겁니다. 파괴되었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만드셨던 그 형상이 완전히 파괴되어서 이제 더 이상 치료가 될 수 없는, 치료받을 수 없는 마음, 그러한 상태가 곧 사탄의 권세 아래에 있는 인간입니다.
그러니까 사탄의 권세 아래에 있는 이 인간은 이 세상의 어떤 이름도 그를 찾아와서 구원하거나 혹은 치료하거나 낫게 하거나 할 수가 없습니다. 천하 인간 어떤 누구도 이 일을 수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오셔야만 되고 오셔서 그를 부르셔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와 같이 부패하고 사망 가운데 있는 자를 찾아오셔서 부르셔서 어떻게 한다? 생명을 주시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찾아오시고 부르시고 생명을 주시면 이 사람은 이제 회개를 통해서 믿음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회개를 통해서 깨어나고 눈이 밝아지고 지정의 전인적인 깨달음이 찾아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좀 진실하게 되는 겁니다. 진지하게 되고 진실하게 되고 하나님께서도 인정하실 만한 믿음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찾으시고 부르실 때는 반드시 생명을 주시기 위한 것이죠. 생명을 주시려면은 그렇죠. 죄 때문에 생명을 잃었잖아요. 그래서 그를 씻어서 죄사함을 주시고 새롭게 하시는 겁니다. 새롭게 하셔서 그를 성전 삼으시고 하나님은 그 안에 거주하게 되십니다. 그러면서 나는 너희 하나님, 너희는 내 백성이라고 하는 이 중요한 말씀을 계속해서 선포해 주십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유업을 주시고 복을 내려 주십니다. 자, 이와 같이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부르시고 생명을 주시고 회개하게 하시어 믿음을 주실 때에는 비로소 사람은 이제 사망 가운데서 생명을 얻은 고로 하나님을 알아차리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매우 귀중한 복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진지하게 알아차리고 그 사랑 안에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다는 것을 헤아리게 됩니다. 독생자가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만 보내주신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성령 하나님도 보내주셨음을 알아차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성령 안에서 점점 점점 예수님을 배워가면서 예수님의 이 속죄에 대해서 주목하게 되고, 예수님이 바로 속전되셨음을 깨닫게 되고, 예수님께서 나를 속량하셨음, 구속하셨음, 구원하셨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소유가 되었다는 사실을 명확하게 알아차리게 됩니다. 이것을 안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엄청난 일을 행하셔 그 행하심의 결과로, 그 행하심의 결과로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것을 알아듣게 되고 깨닫게 됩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 성도들에게, 그들에게 이 사실을 일려줍니다. 너희가 누구냐? 너희도 이방인 중에서 부르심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충격으로 다가오는 겁니다. 점진적인 충격입니다. 맨 처음에는 이 충격이 미약해서 내가 느끼지 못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았어도 그리스도의 것인지를 알아차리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점점 점점 이 회개를 통해서 눈이 밝아지고 깨달음이 깊어지면 점점 그분의 찾아오심에서부터 그분의 구원하심에 이르기까지 하나하나 한 사건 한 사건이 나에게 충격으로 다가옵니다. 점점 그 충격이 깊어지고 그 충격의 강도가 더욱더 강해져서 마치 불방망이의 맞음과 같이 큰 충격을 받고 결국은 쓰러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제 나 자신을 포기하게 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으며 예수님의 소유됨을 통하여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 찬송, 영광, 그리고 하나님께 헌신하게, 헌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소유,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 예수 그리스도의 소유, 예수 그리스도의 양이라는 뜻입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다윗의 기도입니다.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그렇죠. 이 땅에 하나님의 것이 아닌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의 것을 포기하고 이제 사탄을 따라갑니다. 그래서 한 사람으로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다고 그랬죠. 사망이 왔습니다.
사망이 왔다라고 하는 것은 사탄이 그 나라의 주권자로서 그 나라를 다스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사탄의 나라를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사탄이 사탄을 쫓아내면 스스로 분쟁하는 것이니 그리하고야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서겠느냐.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가 하면 사탄의 나라도 있음을 예수님께서는 이와 같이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파괴되었습니다. 누구 때문에? 사탄 이 한 존재 때문에. 그리고 사탄에게 유혹을 받아서 넘어간 한 인간으로 인하여 이제 사망이 온 세상에 가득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찾아오셔야 됐고, 그래서 하나님은 부르셔야 했고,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하셔야 했던 겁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하며 또한 죄인을 불러, 부르신다고 했죠. 불러 회개시키려 하노라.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전심으로 돌아오게 하리니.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때문에 사랑하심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이제 의무가 발생합니다. 어떤 의무입니까? 첫째, 돌아오라는 의무입니다. 돌아와야 됩니다. 둘째는 거룩하라라는 의무입니다. 셋째는 회개하라는 의무입니다. 자, 이러한 의무가 발생합니다. 만약에 부르셨는데 돌아오지 않는다? 어떤 일이 생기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의 맺은 이 언약의 파기자로 낙인이 찍히는 겁니다. 거룩하라 하신 이 명령을 따라서 거룩해야 하는데 거룩하지 않았다? 어떤 일이 생기겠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이 언약의 파기자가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회개하라. 회개는 믿음을 위한 회개인데 어떻습니까? 회개하지 않는다? 그것은 언약의 파기자로 간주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회개 없는 곳에는 하나님의 진노가 있고 하나님의 저주와 멸망이라는 이 엄청난 심판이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천국 비유를 말씀하실 때 천국을 임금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잔치를 베풀고 초청합니다. 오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불렀어요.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임금이 불러냈어요. 그랬더니 오기를 싫어하더라.
그리고 부르러 간 종들을 잡아서 모욕하더라. 임금이 어떻게 하겠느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노하여 진멸하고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다라고 이 말씀을 선포하시게 됩니다. 부르심을 받았다고 해서 부르심을 받고 나 구원받았어 끝, 이게 아닙니다. 예, 하나님께 돌아가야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사랑으로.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불러내셨어요. 그들 중에 거하려고 하셨어요. 그런데 그 백성이 부패했습니다. 거룩하지 않았습니다. 돌아오지 아니했습니다. 어떻게 됐죠? 예, 광야에서 그들은 언약의 파괴자로서 다 죽었던 겁니다. 레위기 십일 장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거룩이 뭐죠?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할지니라. 이게 바로 거룩이에요. 다른 사람과 구별되어 사는 겁니다. 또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의 소유라는 뜻이죠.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예, 이것이 바로 거룩입니다. 물론 다른 많은 것들이 있지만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회개하라 하셨죠? 음. 우리가 여러 번 여러 번 들은 말씀입니다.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두움에서 빛으로 사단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그렇죠. 회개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죄사함을 주시려고 하시는 거죠. 믿음을 주시려고 하시는 겁니다. 거룩하게 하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마지막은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완전하게 주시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바울 사도는 회개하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이렇게 가는 곳마다 선포하고 외쳤던 겁니다. 자, 불순종하면 언약의 파괴자가 맞나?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멸망을 경고하고 계십니다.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았다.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곧 그리스도시라. 세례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듣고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신령한 양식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의 다수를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멸망받았느니라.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언약을 파기한 자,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지 않는다, 그리고 믿음을 갖지 않는다, 이것은 언약의 파괴자로 간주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멸망을 받는 거예요. 자, 이렇게 멸망 가운데 있는 자들을 부르셔서 멸망 가운데 있는 자들을 한 번도 쉬지 않고 단 하루도 쉬지 않고 계속해서 양육하십니다. 그 행위와 그 행실대로 보응하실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를 이와 같이 양육하시고 거룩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사람 되게 만들어 주십니다. 자, 우리가 오해하면 안 돼요. 죄가 없던, 죄가 죄인지 몰랐던 이 아담도 생각해 보세요. 아담도 하나님 앞에서 쫓겨났습니다. 반드시 죽으리라 하신 말씀 그대로 그는 쫓겨났어요. 자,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찾아오셔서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하셨고 죄인을 불러 계속해서 회개를 시키시는 겁니다. 자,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 잘 보세요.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하나님은 어디 계신다고요? 높고 거룩한 곳에 계시지만 그 하나님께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계신다. 사실 썩은 내가 풀풀 나는 인간입니다. 그 인간과 함께 계셔요. 예, 그 인간이 뭐 할 때에 통회하고 겸손한 마음을 갖게 될 때. 왜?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하나님께서는 생명을 주시고 그에게 참다운 힘과 능력과 지혜를 주시려고 함께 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으면 책임을 지고 하나님이 함께 하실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서 과연 하나님이 여기 계시도다. 하, 과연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셨도다. 과연 하나님이 나를 이처럼 부르셨도다 하는 이 충격을 받고 그 앞에서 자기 자신을 포기하는 사람, 오직 하나님께 나 자신을 다 내어드리는 사람 되어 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